딱 왼쪽 앞에.
아빠님 파이팅!
네, 화이팅 하십시오.
맞다!
광어 아니에요.
사이즈요? 어?
이거 어떡하지?
오늘 타이어
못하게 할게요, 제가.
이거 어떡하지?
광어예요?
오, 광어, 광어.
모르겠어요?
아닌가? <laughs>
뜰채로 때려라, 같이.
아이고! 아이고, 쓰러진다.
우럭인가 봐. 근데 왜 이렇게 무겁지? 광어네.
스톱, 스톱, 스톱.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다. 광어, 광어.
현재 수심 30m에서 15m까지 수직 직벽 하나 올라갑니다. 바닥 조심하시고요.
뭐야?
아까 히트?
뭐야 이거?
같이?
<laughs> 몰라요. 뭐야 이거 왜 물어? 근데 무거워요. 울어. 아, 울어, 울어, 울어. 오.
사이즈 이건 안 되겠다.
사이즈 우럭. 오늘 모둠회.
어우, 사이즈 좋네. 천천히
네.
여기서 벌려.
자, 이렇게 할 테니까 <laughs> 천천히 드시고, 네. 연락 주세요. <laughs>
어? 이피처. 나오나 빨리 이피처. 나이스.
히트.
사이즈가 큰 거 아닌 이상 뜰채 안 할게요. 예, 사부장님이 많이 힘들어서 사이즈 작은 애들은 어지간한 건 드롭봉 하시고 사이까지만.
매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자, 이쪽으로 빼드릴게요. 타이머 준비하세요.
자, 법적 방생 기준이 35cm죠. 35cm 미만은 무조건 방생을 해주셔야 되고, 저희 배는 40cm 이상부터 카운트를 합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 이거.
35cm에서 40cm 중간에 되는 광어들은 본인 의사에 의해서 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의 타일을 매셔도 무관하지만 어지간하면 40 이하는 방생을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 빠져요. 이거 빠지면 진짜. 나이스. 저건 좀 센 거. 오, 너무 세요. 왜 피멍 줘요?
난 역시 카메라를 안 켜야 잘.
아, 안 켰어요?
계속 안 켰어요.
벌써 두 마리째인데 안 켜시면 어떡해요.
아,
<laughs> 우럭인 듯? 광어다! 광어다! 깻잎이다!
거짓말쟁이 뜰채란다.
<laughs>
왔어.
와, 우럭!
아니, 뭘.
우와! <laughs> 괴물, 괴물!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축하드립니다.
이건 3,000원
힛! 앞에, 네. 사이즈! 오! 터졌다! 아!
때려 뜰채로.
<laughs> 빨리빨리 주워 먹기! 제발, 일로와! 대물이다, 대물! 와, 아깝다.
아, 할만다. 얼마 좋네, 그죠? 영상도 잘 나오고. 광어인가?
결제해야 돼요?
잡아줄게.
아, 진짜.
아, 하온 아빠님 손 많이 가네.
빼주기를 해야
아,
나이스. 오, 4광?
사광!
나이스.
아, 커피도 못 마시게 하네.
어복남 하온 아빠님 뒤에 있어가지고.
<laughs>
아, 나 진짜.
오늘 저 원래 저기 어복 다 빠져갖고 <laughs> 광어 가면 1광 막 이러는데 <laughs> 오늘 왜 그럴까요? 네.
난 요즘 괜찮은데.
<laughs> 그래요?
내 기운 뺏어갔네.
저 진짜 저 되게 저조했어요.
어려.
저희 굉장히 연질대인가 보네요. 오, 너, 안 돼. 아, 또 파이트.
파이트?
네.
바닥 거칠어지면서 많이 올라가요. 미끌림 조심하세요. 거칠어집니다. 높아졌어요.
오, 포인트? 야, 나 하나 근데 큰일 났네, 이거. 아, 다리 잘못 잡았어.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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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깻잎.
똑바로 받아먹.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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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우럭인가? 왜 이래? 중간에 이거 엉켰어요? 우럭이네. 아, 앙다문 입술.
하온 아빠님만 친구가.
<laughs>
오호, 야, 이거
오, 저는 우럭인 듯.
뭐야?
광어네. 깻잎.
하온 아빠님 몇 광이야? 4광이야?
오광이야, 오광.
5광?
오광.
저도 고기 걸어.
<laughs> 너무 조그매 근데.
아까 찍혔는데 어디 가나?
안 돼요? 계측?
되겠지?
계측의 시간.
자,
아, 방생, 방생.
방생 방생.
방생, 방생.
아, 빠졌어.
천천히, 천천히.
역시 어복남 초이스?
아, 어복남 철수 역시.
어복남 초이스?
아, 광어였는데.
왔어, 왔어. 와야 되는데.
이것도 맞아?
왔어요? 이제 누구에게 갈 것인가?
아, 눈만 떠먹고 갔어, 이씨.
우!
왔다! 4자, 4자. 에이씨.
그리고 깠는데.
뭐야, 5자인가?
사이즈 괜찮아. 파워파이 깠는데.
뜰채 좀요. 4자?
네, 주세요. 네.
그래도 이 동네 대광어.
아니, 하온 아빠님만 4자 잡아. 다른 사람들 3자 잡는데. <laughs>
<laughs> 저도 방생했습니다. <laughs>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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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하세요?
7광 가나요, 7광? 오늘 어복날입니다.
근데 왜 제가 오니까 또 안 차요?
인사드릴게요.
아까 분위기는 확 차고 나가던데?
그 말은 4자. <laughs>
뭐야 이거?
4자 맞네. 4자도, 4자는 커. 깻잎. 깻잎, 깻잎. 아, 드랙 좀 잠가야겠다. 아이씨. 우럭, 조그만 우럭 같아.
와, 놀랍니다.
놀래미 저는 안 가져갑니다.
버리실 거면 선장한테 먹이죠.
예. 네.
또 걷어내셔야 되는데.
아, 일광만 더 하고 잘 거예요.
왜요?
<laughs> 피곤해요. 10광 채우고 자야지. 아, 너무 많이 잡았네. 왔다! 광어, 광어. 오, 와. 5자 되겠는데, 5자? 뜰채, 뜰채. 아, 5자 안 되나? 막 달려오네요. 잠깐만 오지 말아보세요. <laughs> 자신 없어. 뜰채 맞네.
어지간하면 올려도 돼. 안 떨어져요.
알겠어요. 떨어지면 선장님 책임.
아, 그거를 이건 들어 뻥지.
아이씨. 이 동네 대광어인데 그래도. 에이. 아, 구자건 줄 알았네. <laughs> 오, 오,
뜰채 해야 된다, 뜰채. 천천히, 천천히.
오.
바닥 뜰채 해야 되니까 천천히 가면.
터질 것 같아서 드랙 좀 풀었어요. 오씨.
바닥 아니야?
아니요. <laughs>
광어요? 그 사이즈야 그러면.
네, 사이즈.
바닥인가? 아니겠지?
이상하다. 바닥.
어?
바닥인데?
바닥? 아, 어?
지구.
아, 이거 발발발 하는데? 아, 아니었나?
입질 고기 같아요.
아닌가 봐요.
저희가 고기네.
영화배우 해도 되겠어. 여길 보라고. 어딜 보고 있노?
아니 아까는 바바박 쳤는데.
진짜 대박.
이런 거의 우리 편집 무조건 올려, 무조건. <laughs>
이거 진짜 사이즈냐.
이런 거의 우리 편집 무조건 올려, 무조건. 히트!
저, 뜰채.
좋다.
됐죠?
깻잎은 아니, 깻잎 아니.
바닥 아니다.
에?
바닥 아니야.
아니에요. 아, 진짜.
뜸을 주고 가시지.
아, 이해는 돼. 이해는 됐는데. <laughs>
사이즈가
네, 되는 것 같아요.
아, 깻잎 사이에서 또 그냥 하나 나오네. 어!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이거 최소 6자 정도 되네.
아, 나 천천히 진짜, 진짜 스무스하게 릴링 하는 거 보셨죠?
예.
아, 내 고기가 아닌가 봐.
나 무릎 꿇었는데.
내 고기가 아닌가 봐.
무릎 꿇었는데.
아, 히트! 아니야, 아니야.
오늘 쥐약 먹었나? 왜 그런데요?
<laughs> 아, 모르겠어요. 집 나갔던 어복이 돌아왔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광어! 또 뜰채 좀 해줘요. <laughs> 그래도 나름 4자 넘는데 그래도.
아, 또.
오, 오.
아니, 돌려서 도망을 가네.
<laughs> 힘이 좋네. 장사네 아주.
Yes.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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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바닥에, 바닥. 고기, 고기, 고기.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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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천천히, 천천히.
크다, 크다, 크다.
어휴, 드디어 잡았네, 한 마리.
아, 생각보다 별로. 근데 우리 집에 안 가나요? <laughs> 해가 지고 있는데. 막판 버저비터 대짜 한 마리만.
아, 또 우럭이야. 이런 지런. 아.
한 명은 광어만 잡고 한 명은 우럭만 잡고. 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그냥 깨재미나 잡고 놀 걸 그랬네요. 아, 괜히 먼 길을 이동해서 시간만 뺏기고 아쉬운 하루입니다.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끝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많이 잡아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Okay, let's face it. I'm beginning to feel like I can't really concentrate. What is it that you're saying? I just can't.